다산동에 그 노랗고 초록색이 이렇게 생생한 작은 카페가 있다고 해요. 예. 그 카페에 가면 동네 친구 같은, 네, 사장님이 계시다고. 예. 그 엘카페시또 에스프레소바 대표이신 최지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올해 6월 중순에 이제 여기서 카페 오픈을 했고요. 네, 뭐 약수동에서 굳이 이렇게 했던 이유는 제가 근처에 살아서.
최지혜 사장님을 만나기 위해서 에스프레소바 단골이 된 사람도 <laughs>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만나보니까 충분히 그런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에스프레소 바가 뭡니까?
말 그대로 그냥 에스프레소 마시러 오는 곳. 네, 그래서 바 형태로 돼 있어서 테이블이 따로 있진 않고요. 네, 그래서 그냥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 이제 서서 이제 한잔 하고 가는 그런 형태.
커피숍은 뭐 이렇게 좀 담소도 나누고 뭐 그런 건데, 에스프레소 바는 서서 마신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에스프레소가 제가 알기로 이렇게 조그만 그 커피 거의 원액 같은 느낌의 진한 이태리 사람들이 많이 마신다는.
스탠딩 바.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이태리에서 시작이 됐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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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태리가 시작 맞습니까?
<laughs>
<laughs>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나요?
일 시작한 거는 그러니까 예전부터 워낙 이제 커피 쪽에 관심도 많았고 엄청 좋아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제 마침 저도 새로운 걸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회사 그만두고 이제 좀 쉬다가 전혀 다른 거를 좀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뭔가 이제 좀 계속 성장에 대한 약간 갈구 같은 게 있었어요. 뭐 지금까지 살면서 그냥 지나쳤던 생각들이나 아이디어 중에 그냥 하나를 현실화 시켜보고 싶었어요. 그 과정 속에서 뭔가 배움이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차별화를 추구하신 거군요. 기존에 이제 커피숍하고는 다른, 예, 또,
네, 그것도 있고, 예, 워낙 에스프레소 바를 좀 좋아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엔 별로 없었던 거였는데, 네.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아메리카노잖아요.
이따만한 예, 커피 물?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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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음.
네, 그래서 워낙 이제 그 에스프레소에 대한 관심도 있었고, 예전에도 뭐, 아, 에스프레소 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지나치면서 했었던 적들이 있었는데, 이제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네, 좀 현실화 시켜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진행을 하게 됐어요.
아니, 저는 솔직히 그 에스프레소 바, 카페시또 에스프레소를 못 먹어봐서 너무 궁금한 거야, 지금.
네. <laughs> 한번 오세요.
그 맛이 어떨까?
네.
거기 서서 마시면, 마시고 바로 딱 나가야 되는 겁니까?
나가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뭐 오래 서 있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뭐 오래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거기서 이렇게 또 저랑 얘기를 <laughs> 오래 나누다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뭐 네, 그런 식으로.
어, 아, 아. 그게 특징인 것 같아요. 커피숍 보면, 보통 보면, 혼자 이렇게 노트북 펴놓고 시간 보내거나, 뭐, 그리고 뭐 친구들과 만나서 담소 나누거나, 그런데 여기는 사장님하고 담소를 <laughs> 나누는 그런, 예, 뭐, 그럼 자연스럽게 사장님은 그 동네 친구가 되시는 거네요.
네. 아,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정말 좋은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건 것 같아요. 동네 친구들이 생긴다는 거.
음, 음.
네. 음.
기계공학 전공하셨었나요?
네, 기계항공공학부 나왔어요.
신기합니다.
네.
기계공학 하시던 분이 어떻게,
네, 그래서 전혀 이제 새로운 걸 해보고자 또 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약간, 네, 그래서 약간 프로젝트 식으로 접근했던 것 같아요, 저는.
예, 예, 예. 예, 아까 했던 말씀이시네요. 예,
그래서 전혀 다른 거를 새로운 분야에서 전혀, 네, 그런 이제 약간 창업 프로젝트 같이 좀 접근을 했었고요.
음.
네.
그럼 그 에스프레소 바가 한국에 유일한 건 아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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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있죠.
네, 많죠, 요즘에는.
그러면 그런 에스프레소 바들은 다 동네 친구 컨셉인가요?
그렇지만은 않아요. 네.
그냥 마시고 가는, 예.
네, 네, 네.
주로 이제 짧게 머무는 그 커피숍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보통은, 네. 네. 뭔가 이제 보통 커피숍 같은 데는 이제 공간의 대여 느낌이 좀 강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공간의 대여는 아니고 그냥 커피, 에스프레소를 마시러 오는 곳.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음. 그럼 동네 친구 같은 컨셉은 이제 원래부터 의도하셨던 건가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오,
제가 사실 이제 여러 군데 살면서 항상 동네 친구가 좀 정말 되게 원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잘 해소되지 않은 부분이었거든요.
아, 본인한테.
네, 제 스스로. 이거 하면서 이제 에스프레소 바를 하기 시작하면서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해소되는 것 같아요. 좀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하게 되고 다양한 연령대, 성별 뭐 할 거 없이 여러 사람들과 얘기를 나눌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다양한 그런 경험 또는 주관, 뭐 시야 이런 것들을 좀 접하게 돼서 그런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양한 주관과 시야 중에서 아주 인상적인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새로운 걸 하지 않으면 어느샌가 약간 다 익숙해지고 배움이 이제 성장하는 어떤 성장 커브 자체가 이렇게 완만해지고, 그럼 약간 갇혀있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그래서 뭔가를 여기서 더 나아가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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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새로운 거를 얻고 싶고 배우고 싶고 계속 약간 이런 마음.
아니, 그런 분이 이런 그 카페 시토라는 개념에 갇혀 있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사실 이제 하나의 창업 프로젝트고 나한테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이거를 이제 결과적으로는 잘 되게 만들 수 있을까 이제 되게 좀 긴 여정이 될 부분이긴 한데, 그래서 너무 이렇게 짧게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과정을 어떤 식으로 내가 극복해 나가느냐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통해서 더 새로운 어떤 다음 단계 같은 거가 또 형성될 수도 있는 그런 거군요.
네, 그러니까 자영업 아니면 사업이라는 것 자체를 저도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좀 알고 싶었어요.
카페 이름이 엘카페시또, 작은 카페?
엘카페시또 바.
아, 카페시또 바.
네, 바.
예, 예. <laughs> 여기에 또 재밌는 그 스토리가 좀 있으시네요. 네, 어릴 적에 남미에 살았다. 네.
아, 네, 맞습니다.
어떤 이유로 남미에서 살았어요?
저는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이민을 가셨어요.
음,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음, 음,
네, 그래서 저도 여쭤봤어요. 어떻게 하다 파라과이까지 <laughs> 가게 됐는지.
음, 음.
근데 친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거기 먼저 가셨었더라고요. <laughs> 그 전에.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초대를 한 거예요.
그 다 한국 분이시죠?
네, <laughs> 맞아요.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님, 어머님 다 한국 분이시고,
네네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때 80년대에 아마 좀 그런 이민을 장려하는 약간 그런 정책들이 있었다고 살짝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남미 쪽으로 그 당시에 좀 많이 좀
네. 네. 그래서 아마 저희 친할머니, 친할아버지께서 먼저 그때 가셨었던 걸로 저는 추측을 하고 있어요. <laughs>
사실 우리나라가 70년대, 80년대만 해도 그냥 좀 밖에 나가서 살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이렇게 조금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음,
부모님도 일단 뭐 초대를 받으시고 이제 아 가야겠다고 이제 결정하시고 가셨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도 참 신기한 게 아니 어떻게 아는 것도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
음, 음,
근데 또 그때는 또 잘 모르고 또 다 그렇게 했었잖아요. 요즘은 워낙 정보가 많아서 오히려 더 이제 좀 신중하게 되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냥 그렇게 해서 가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근데 또 신기한 게 가서 또 어떻게든 또 그 생존하고 자리를 잡으시고 예.
<laughs> 네. 맞아요. 네. 아, 네, 신기해요.
그 부모님은 그 거기 파라과이에 계속 계신 건가요?
아니, 오셨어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한국에.
아, 그렇군요.
네, 좀 이제 몇 년 됐어요. 오신 지는.
음, 음.
좀 됐어요.
그 남미에 살았기 때문에 그 이 스페인어인가요?
네.
카페시토가? 어. 그리고 과자들도 파십니까?
네. 아, 파는 건 아니고, 이제 기본 메뉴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거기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이제 과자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같이 만들어서 이제 그것들이 이제 파라과이에서 뭐, 네?
카페시토에서? 예. 음, 음, 음. 아, 과자를 만드십니까? 만드십니까?
네.
와.
파라과이에서 먹는 과자들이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이제 잘 어울릴 것 같은 메뉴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요거를 같이 서비스로 같이 이렇게 드려야겠다.
음,
네, 제가 커피는 그래도 자신이 있었는데 베이킹 쪽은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 이렇게 서비스로 같이 드리고 있어요.
예, 음, 어, 예, 예, 예. 그럼 남미분 분위기가 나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런 얘기 혹시 못 들어보셨나요?
<laughs> 쌍꺼풀이 약간 짙어서 그런가요?
아, 정말 제가 남미를 한번 갔다 와서, 예, 그 느낌?
아,
네. 뭔가 그 있어요. 어차피 몇 살까지 사셨어요? 거기서?
저 고등학교 때까지 있었어요.
어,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배이겠죠? 네.
그럴 수 있죠.
어, 어. 그냥 그런 걸로 하시죠.
<laughs> 네.
<laughs> 예. 카페 운영하면서 기억나는 사람들이 있나요?
많아요.
아유, 예.
네. 그러니까 워낙 이제 다양한 분들을 만나게 돼서 사실 그 전에는 제가 이제 딱 그 분야가 너무 이렇게 좁은 분야의 사람들만 딱 만나게, 네.
음, 음. 엔지니어. 예, 예.
딱 사실 그러면 엔지니어들만 만나게 되고 딱 거의 비슷한 분야인데 근데 이제 이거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너무 재밌고 그리고 뭐 이렇게 되게 세상 좁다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한 다리 건너면 다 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정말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맞아요.
이거 하면서. 그러니까 손님이었는데 그 단골분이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 손님의 친언니가 예전에 저랑 친구였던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놀러 간 적도 있었고 막 아니면 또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메뉴를 이렇게 유창하게 읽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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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저 여쭤보거든요.
음,
혹시 스페인어 하시나요? 약간 이렇게 여쭤보면은 이제 한 분이 그때 이제 페루에 교환학생 갔다 오신 분이 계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마침 제 친오빠가 페루에 지금 주재원으로 나가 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그러시구나. 아, 반갑습니다. 저희 오빠도 뭐 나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렇군요. 지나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추석 때여가지고 오빠가 잠깐 들어왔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다 했더니 오빠 갑자기 혹시 몇 년도에 왔었냐면서 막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런 걸 왜 물어봐?
음,
약간 이렇게 지나갔었는데 나중에 실제로 알고 보니까 진짜 오빠가 오빠 학교 후배였고 거기서 페루에서 교환학생 왔었을 때 이렇게 막 우연히 이제 후배들을 만나서 뭐 그 술 한 잔 사주고 약간 이랬던 인연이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또 그런 식으로 이제 너무 아 세상 진짜 좁구나라는 생각을 한 번 한 적이 있었고 그다음에 뭐 기타리스트 분 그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저희 그 카페시토 안에 보면은 그 칠판이 크게 하나 있는데 거기 이제 올라라고 적혀 있어요.
아, 어, 음.
크게. 올라가 이제 hi.
올라, 예, 그거, 예, 네네.
<laughs> 네. 근데 이제 그거를 보시고 왜 스페인어가 적혀 있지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들어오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스페인어가 왜 적혀 있냐고 물어보셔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너무 이제 반가우셔가지고 스페인어를 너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분은.
음, 음,
그래서 또 거기서 이제 막 스페인어로 얘기를 하고 막 이랬던 적도 있었고 근데 스페인어 때문에 어쨌든 연이 닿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음,
또 어떤 분들은 뭐 남미에서 실제로 몇 년 보내다 오신 분들이 여기 왜 스페인어가 적혀 있지 하면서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인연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 남미 가서 느꼈던 게 사람들이 좀, 그 제 느낌은 어땠냐면 여유롭다는 느낌이었거든요.
맞아요.
맞나요?
네, 여유로워요.
어, 아, 그렇군요.
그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실제로. 네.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한 번 딱 제가 고등학교 이후로는 이제 계속 한국에 있었거든요.
음,
근데 한 번 딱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학생 때 엄마 아빠 아직 거기 계셨을 때, 부모님께서 계셨을 때.
음, 음,
근데 그때 느꼈던 것도 아, 여긴 진짜 시간이 왜 이렇게 다르게 흘러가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신기한 거예요. 그 자체가.
음.
여기 있을 때는 뭔가 진짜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벌써 막 몇 시간이 흘러가 있고 정신없고 뭔가 계속 쫓기는 느낌인데 거길 가는데 한참 시간이 흘러간 것 같아서 시간을 보면 아직 한 시간밖에 안 지나갔고 약간 이런 느낌이 엄청 신기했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너무 달라서.
음,
<laughs> 근데 그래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거기
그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아, 글쎄요. 그냥 변화가 없어서인 것도 있는 것 같고, 워낙 느릿느릿 이렇게 거의 변하는 게 없고, 그리고 일단 계절도 거의 변화가 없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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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거기는. 네.
여기는 항상 뭔가 계속 변하니까 시간의 흐름을 항상 인지를 하고 있고, 막 쫓기듯이 거의 그런 식으로 이제 다가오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는 그냥 사실 그러지 않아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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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평온하죠.
예. 카페시토가 그런 분위기를 추구하는 건가요? 예.
저는 약간 그 오시는 분들이 약간 잠깐이라도 뭔가 이렇게 다른 곳에 온 느낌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음,
약간 여행 온 느낌?
음,
또 사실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 못하고 오랫동안 이제 지내왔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은 새롭기도 하면서 좀 어리둥절한 부분이 있겠지만, 아, 그래도 뭐 여행 왔을 때 사실 다 어리둥절한데도 다 그냥 재밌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었어요.
일상에서의 어떤 살짝 이탈 그런 느낌이네요.
네네네.
카페 운영은 나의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다.
처음으로 제 거를 해보는 일단
음, 중요하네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혼자만의 힘으로 모든 걸 해야 되는 약간 그런 과제였던 것도 있고.
아, 그렇군요. 이 조직에 있을 때랑 내가 이제 내 샵을 차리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죠.
네. 너무 달라요. <laughs> 네. 진짜 정말, 그러니까 힘든 부분도 있었고, 깨닫는 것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좀 힘드셨구나. 어, 어, 음,
참 많았고, 그러니까 정말 그 회사 생활했을 때는 내가 생각보다 회사의 그늘막을 많이 이렇게 사용을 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1부터 10까지 다 모든 걸 결정하든 아니면 누구에게 뭐 빨리 해주세요 아니면 당장 뭐 필요합니다 뭐가 됐든 간에 다 이게 나만의 결정, 내가 원하니까, 내가 지금 필요하니까, 아니면 저는 안 됩니다, 뭐 모든 게 다 그냥 오로지 저만의 어떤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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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전에는 사실 뭐 어떤 명분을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꽤 있었던 거죠.
음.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 회사 다닐 때는 뭘 무슨 얘기를 하던 간에.
아, 명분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뭐 뭔가 누구한테 뭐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아니면 아, 안 됩니다. 뭐 reject을 한다거나 아니면 요청을 한다거나 할 때, 아, 저희가 뭐 회사에서 이런 이런 것들이 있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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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은 지금 저희 시스템이 이렇기 때문에 당장 필요합니다. 아니면 이거는 본사에서 뭐 이렇게 안 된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들을 조금씩은 넣을 수 있는 여지가 있었더라고요.
네, 순간 엔지니어 환상하셨어요. 네.
<laughs>
어, 음,
네, 근데 예, 제 거를 하니까 모든 게 이제 다 저만의 요구사항 아니면 저만의 rejection 약간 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생각보다 더 솔직해야 되고 <laughs> 생각보다 더 이렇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이전에 이제 그늘막이 어쩌면 그 보호막이고 그 보호막이 어떤 그 나를 가둬두는 장치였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다 노출된 거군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처음으로 하는 저만의 이제 일인 거라는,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해서든 풀어 나가야 할 숙제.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뭐 결과가 어쨌든 저는 좋게 만들려고 최선을 다 하겠지만 어떤 결과가 되더라도 이제 저만의 몫인 거죠, 그 결과는.
음, 음.
네. 그 과정에서 하지만 또 그만큼 많이 배우고 성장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
어떤 의미에서는 조금 버겁긴 하지만 그게 자유군요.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성장하시네요. 경험이 확장되면서.
네. 그쵸.
어.
네.
최지혜 사장님한테 동네 친구란 어떤 의미인가?
그냥 좀 굉장히 편하면서 그냥 그러니까 편리함도 있고 편함도 있고 편안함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집에 들어가는 길에 아 잠깐 짧게 그냥 누굴 만나서 뭐 잠깐 한잔 한다거나 뭐 짧게 얘기를 나누고 그냥 집에 들어가고 싶고 하는데 사실 친구를 불러내기에는 너무 좀 부담스럽고 또 시간도 있고 거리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지나가면서 이렇게 슬쩍 <laughs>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관계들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주는 또 위안이 있고 위로가 있고 또 반가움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동네 친구라는 게 그냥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거리상의 그런 것들이 거리와 시간은 어쨌든 같이 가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대부분 여기 주거하시거나
네.
뭐 직장이 있으시거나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이용을 하는
네네네.
카페시또. 예.
네, 맞아요.
결국 처음에도 도전이란 말씀을 하셨었고 중간에도 도전이란 말씀을 하셨었고 그리고 성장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하셨으니까 또 새로운 일에 그 관심이 있고 어떤 방향 그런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거기에 대해서 좀 풀어봐 주십시오.
일단 뭐 도전이고 프로젝트고 과제고 맞는데 이제 단순히 그냥 이렇게 이 가게를 어떻게 하면 잘 되게 만들 것인가도 있지만 거기에 플러스 제가 관철하고자 하는 이제 어떤 메시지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런 것들이 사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여기에 녹여내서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무엇을 이제 할 것인가를 생각했을 때는 저는 이제 항상 생각하는 키워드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여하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이 사회의 환경에 기여, contribution 하고 싶은 게 공헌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을 연결시켜주는 연결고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변화를 만들어내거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에 대한 어떤 욕구 같은 것들이 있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에스프레소 바니까 이 에스프레소 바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이런 것들을 관철시켜서 뭔가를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이제 고민이 이제 좀 많이 있고, 그래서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환경에 대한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친환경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그러면은 여기에 어떻게 녹여내서 좀 스며들게 할 것인가 라든지.
기여. 기여, 공헌, 연결. 예. 그럼 그 바에서는 일회용품
않습니다.
안 쓰는군요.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는 있어요.
음,
뭐 이렇게 개인 텀블러라든지 컵 갖고 오시는 분들에게는 그냥 무료로 그냥 커피를 드린다거나, 네, 이런 이벤트도, 네, 맞습니다.
음, 네, 음. 아, 진짜요? 그냥 텀블러 들고 지나가면 되나요? 오, 대박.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하고 있고, 그 대신 이제 최대한 이렇게 좀 잘 스며들게끔 하고 싶은 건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드러나게 처음부터 이렇게 빡 해버리면은 좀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 많이 고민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뭐 기여라든지 변화, 또 새로운 것 창조, 아니면 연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 장소를, 이런 사업 아이템을 갖고 어떻게 거기에 적용을 해서 녹여낼 것인가를 계속 이제 고민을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꼭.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엔지니어시네요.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연결, 창조, 뭐 이런 어떤 엔지니어링이 꼭 필요한 요소인 것 같은데. 네, 네, 예. 거기 그럼 잔이 이런 잔들이 많이 있겠네요.
네.
일회용품으로 안 쓰면 그 잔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쌓여 있는 그런 모습이 이제 상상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음, 그 에스프레소 꼭 한번 마셔보고 싶고요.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굉장히 훌륭한 생각을 가지신 것 같고, 그거를 싹 틔우는 장소로서 엘카페시토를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 좋은 아이디어, 좋은 세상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탄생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일 것 같고, 앞으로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또 다시 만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엘카페시또 에스프레소 바 대표 최지혜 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